오늘은 우혁이가 청소 당번이 맡은 날. 스케줄이 없어 거실에 늘어져 있는 은호가 연신 재채기를 해냈다. 너희가 단번이 때 구석구석까지 제대로 안 하니 어쩔 수 없지. 잠깐 밖에 나갔다 오든가 해. 아님 마스크를 쓰든지. 마스크를 준다. 코 빨개졌어. 마스크 쓰자. 답답해 싫은데. 그럼 고양이 말로 푸도로 프로프 할래? 은호가 분통한 표정으로 우혁이 눈치를 살핀다. 내가 도와줄게. 얼른 끝나게. 얌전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다. 괜히 사고치지 말고 가만히 있어라. 우혁이 냉정한 말에 결국 입술이 삐죽 튀어나왔다. 어떻게든 잘 꼬셔서 은호를 데려가야겠다고 생각했는데 띵동 초인종이 울렸다. 누구지? 계속 재채기 하지 말고 나가보 준호. 은호와 함께 현관으로 나가자 생, 예상하지 못한 사람이 와 있었다. 안녕하세요. 친구분도. 이사 오면서 제대로 선물도 못 들은 것 같아요. 우리가 당황해서 가만히 서 있자 손에 있던 가방을 건넸다. 그러자 금방 정신을 차린 은호가 삐딱이 대꾸했다. 난 우혁이 요리 아니면 음악이 잘 안 맞는데. 선물까지 사오셨는데 버릇없이. 한국에서 존댓말을 잘 해야 한다니까. 아유 죄송해요. 은호가 외국에서 와다가. 아우 죄송해요. 은호가 외국에서 와가지고 잘 몰라요. 어 사이마 출신이거든. 사마키는 광고 홍보야. 이 멍청 고양이가. 황급히 은호의 얼굴을 꽉 잡았다. 노라 도둑 커지는 얼굴을 쳐다봤다. 원래 잘 모르는 상대한테는 존댓말 하는 게 예의야. <laughs> 친구분이 재미시네요. 다행히 별 문제 없이 잘 넘어온 것 같아. 정신없게 해서 죄송해요. 들어와서 차라도 한잔 하실래요? 계속 현관에 서 있기도 민망해서 일단 들어오라고 권했다. 누가 온 거지? 계속 이상한 냄새가 나는데? 때맞춰 나온 우혁이 부, 때맞춰 나온 우혁이 굳는 표정으로 자리에 멈춰섰다. 맞아 이 남, 맞아 이 사람 이상한 냄새 나서 싫다고. 들어오지 말라고 하면 안 돼? 한수 더, 한수 더 떠 은호까지 내게 속삭인다. 나도 이 지독한 향수 냄새가 안 좋지 않지만 개가, 개나 고양이 둘 다 후각이 예민해서 더 힘들겠지. 향수 때문일까요? 많이 뿌지 않았는데. 둘 다 후각이 엄청 예민해서 그래요. 꼭 키운, 꼭 키우는 강아지 고양이 얘기도 많으시네요. 실제로 제가 키우던 애들과 남, 닮기도 하고.
그로웨스랑 사나백을 키우거든요. <laughs> 그런가요? 아우, 우영아, 청소는 다 했어? 아직 들어와서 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어떻게든 둘러대자 우영이의 원래로 눈치 있게 받아준다. 센조 번호로 할까? 이, 삼 주는 이 쉬는 거지? 쉬는 날이란 대충 짜고 있었는데 아무 생각 없이 들어와 했네요. 카페 사장님 이름이 우혁이시군요. 좋은 이름이네요. 전 괜찮습니다. 그냥 선물 드리러 온 거니까요. 애도로 그만 돌아오는 순수히 말하자. 우혁씨도 카페도 대천 슈퍼도 단골테니까 자주 보겠죠. 어찌 오는 조용히 지나가야 했더니 또 뭔가 몰후를 흘렸다. 그래도 그냥 가준 게 어딨냐? 무슨 날 사실 철없이 또 봐요 하는 입술이 어쩐지 섭섭했지만 다시 거실로 돌아와 밀시 다 풀어 소파에 던졌다. 이상하게 저 인간만 보면 기분이 안 좋아. 지독한 냄새, 지독한 냄새가 나도 그렇고, 아니 뭐야, 지독한 냄새가 나는 것도 그렇고 꼭 우리에게 대해서 뭔가 알고 있는 사람 것처럼 말하잖아. 사실 나도 좀 묘한 사람이긴 하지. 기분 나쁜 거 묘하다고 돌려말하는 거 아니고? 너도 나랑 같은 마음 느낀 거지. 저 인간 찝찝하고 싫잖아. 아니라고 차마 말할 수가 없어서 대답하지 않았다. 내 말은 더 무뚝 들은 줄 알았는데 뜻맞게 진지한 표정이 달랜다. 싫다면 싫다고 해. 모든 사람에게 좋게 지낼 필요 없어. 이런저런 이유로 떠나 조심해서 나쁠 건 없지. 가시감이 드는 거 보니 평범한 인간은 아니야. 가, 기시감? 원래 경찰관이었거든. 내가 이상한 정도로 익숙한 인, 내게 이상한 정도로 익숙한 인간이면 경찰이나 범죄자일 가능성이 커. 경찰복 잘 어울리겠다. 순간 좀 선생했다. 잘 어울린다. 멋있어. 카페만 경찰 했으면 좋겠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보이듯 말이 보이듯 말듯 하지만 얼굴이 조금 부어진 것 같았다. 중요한 거 네 안전이야. 나는 네가 항상 안전하길 바라. 바래. 하지만 나 바라보는 눈빛은 그 어떤 때보다 진지했다. 너희가 날 걱정해서 그런 거 알아. 항상 조심할게. 맨날 말만 하지 말만. 아까도 덥석 안으로 들어오더니. 이제 진짜 조심할게. 우리 은호 걱정 안 할게. 슬쩍 어깨 기대오면 웃다간 표정 고개 톡 픽 돌란다.
베이스는 가능한 마주치지 않는 거지만 어쩐지 그럴 수 있을 것 같았다. 낯이 있었던 이 때문인지 기운이 쭉 빠져 몸이 가눌 수 없었다. 어제나 먹는 둥 마는 둥 하고 일찍 방에 누워, 들어와 누웠다. 베개에 머리를 대고 눕기 무섭게 숨하고 올랐다. 정신 차릴 땐 나 숨차게 달려오고 있었다. 여긴 끊임없이 이어지는 어두운 복도. 처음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만 점점 가시감이 느껴졌다. 이 년 전 애들 구출했던 그 건물의 복도다. 이렇게 길지 않은 것 같은데. 아무리 달려도 출구가 보이지 않았다. 숨이 턱까지 차오르고 힘들었지만 뒤에서 누군가 쫓아오는 느낌이 멈출 수 없다. 양손 바리바리를 두고 케이지 안으로 들어왔다. 아니야, 내가 구할 거야. 세찬 고개를 내저었고 은혜진 손에 다시 힘을 주었다. 조금만 참아, 얘들아. 내가 구해줄게. 함께한 시간이 있었는지 이 년 전 그날보다 더 절박한 기분이 들었다. 케이진 손바, 케이진 손잡이 간단히 고쳐주고 다시 뛰기 시작하자 응가 응원하던 낑낑거리는 소리가 들린다. 나 응원해주는 거야? 알겠어, 힘낼게. 얼른 우리 집에 가자. 얼마나 더 달렸을까? 드디어 출구가 보였다. 이제 이 골목길 따라 달리면 큰 길이야. 큰 길에 바로 택시 잡고 바로 큰 길에서 바로 택시를 타고 집으로 갔었지. 진짜 그날에는. 하지만 지금은 왠지 자꾸만 누군가 나 지켜보는 것 같아. 누군가에게 쫓기니 이런 건 같은 누군가에게 쫓기고 있는 것 같은 분위기한 느낌. 분명 아무도 없는데 등 뒤에 누, 등, 뒤, 등 뒤에 누군가가 있을 것 같은 강한 공포심에 다리도 오므렸다. 결국 뒤돌아봤지만 그곳은 여준씨? 저 사람은 여기에 왜? 아까 그 인간이 느낌이 좋지 않아. 그에 대한 경계심 드러내며 날 걱정하던 네 세, 네 사람, 네 사람의 얼굴이 스쳐 지나갔다. 달빛 환한 드러난 얼굴을 괴간 정도로 환히 웃고 있다. 그러나 천천히 벌어진 입술. 들리지 않았지만 그분이 선명했다. 등골에 타고 오싹한 기분이 등에 타고 오르는 오싹한 기분이 눈이 맞춰졌다. 꿈이었구나. 그날 꿈이 꾼 거 처음이다. 근데 하필 그 사람이 나오더니 아무 상관도 없는 사람인데 요즘 너무 신경 써서 그런가?
애들이야. 원래는 사람을 안 좋아하니까 그렇지만 나까지 왜 이래. 잊어버리자 그냥. 잠깐 숨을 고르는데 밖에서 방문을 두드렸다. 음, 괜찮아. 들어와. 우혁이 눈, 우혁이 문 앞에, 아니지. 우혁이 눈, 문 사이로 빼꼼 고개를 대, 내밀었다. 자다가 악몽 깨 때문에, 자다가 악몽 때문에 깼어. 악몽? 응, 좀 피곤했나 봐. 잠깐만 기다려. 우영이 심각한 표정으로 날 보더니 방에 나갔다. 나간 지 얼마 안 돼 작은 쟁반 위에 김이 오락가락 나는 차를 당겨 마셨다. 천천히 마시면 기분 나아질 거야. 나 이거 다 마시고 잠들 때까지 같이 있어줄래? 응, 잡아줘. 크고 단단한 손이 잡자 따스한 온기에 스며들어 굳었던 몸이 서서히 녹아내린다. 원래 다정하고 세심한 성격이지만 이렇게까지 해준 적이 없는데 나이 차가 많이 나는 오빠 같아. 아니면 다정한 배우자 같은 이런 느낌? 이제 푹 자면 잘 것 같아. 무슨 있으면 너는 우리가 내가 지켜줄 테니까. 긴장이 풀려 잠이 쏟아져 마지막 말은 잘 들리지 않았다. 그 낮고 다정한 목소리.